이준석.
네네.
이자가 이제 뭐 방송마다 하닥에 떠들어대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검색해도 이, 이거 검색해놔면 또 딴 방송가 딴 이야기하고 이렇게 막 따라잡기도 이게 힘든데, 네. 이준석이 일단 이자가 이제 그 신당을 만들라고 뭐 이게 연락망을 구축한다고 하는데, 제가 아까 이제 그 처음 시작할 때도 말했지만 저는 이게 사기망으로 보거든요.
네. 네네.
왜 그러냐면 이게 한 사람이 한 하나만 해야 되는데, 옛날에 이재명이 탄원서 낼 때도 막 없는 사람부터 이게 한 명이 여러 장으로 받아왔잖아요.
네.
따라서 이게 숫자가 저는 사기가 아닌가. 그래서 사기망이다 이래 보이고, 그 다음에 제가 좀 취재를 해봤더니 개딸들이 옛날에 이준석이를 나경원하고 대표 만들 때 만들어준 게 송영길입니다.
네.
음. 그때 역선택을 대거해가지고 이준석이를 띄웠단 말이에요. 아마 이게 개딸들이 이준석이 야 잘한다 잘한다 신당 만들어 빨리 깨라 분열되라 이래가지고 개딸들이 서명을 조직적으로 많이 해준다는 거예요.
네. 네.
일단 이게 뭐 자기는 뭐 며칠 만에 얼마 모았다는데 이거부터 한번 짚어보죠.
이게 어, 누구 수법이냐면요. 네. 남로당 수법이에요. 네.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오십 년 그 전쟁이 일어나기 이전에 음. 특히 미 군정시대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우리나라 대한민국 정부가 그 건국 정부가 생기기 전까지 그때 남로당이 횡행했었거든요. 네. 근데 그 남로당이 뭐 어떤 일을 많이 했느냐? 탄원서를 많이 썼어요. 어디에다가? 미 군정에다가. 그래가지고 많은 우리나라 조선 인민들의 생각은 이런 것이다. 그래서 뭐 공산당 합법화해라. 뭐 그다음에 뭐 공산당 탄압, 탄핵하지 말아라. 막 이런 식으로 그 탄원서를 굉장히 많이 썼는데 음. 그때 탄원서를 어떻게 만들었는가? 사람 손가락 열 개 있잖아요. 음. 손, 그때는 이제 도장 같은 거 안 찍고 지장 찍었는데 오른손 엄지 이렇게 해가지고 열 개 찍고. 그러니까 한 사람이 백 장, 천 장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요.
그렇게 해가지고 뭐 탄원서 몇, 몇십만 장짜리 탄원서 만들었다 해가지고 아 우리 조선 인민들의 의사가 이러한 것이다 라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그거 한 사람들은요 몇백 명도 안 됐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러한 일들이 이천이십삼 년 대명천지에 똑같이 일어났다는 얘기잖아요. 서 변호사의 그 이야기에 의하면은. 그런데 남로당의 말로가 어땠습니까? 폭망했잖아요.
예.
남로당은 북한 북조선 그 노동당에도 버림받고 그 다음에 뭐 우리 남 그 남한에서도 완전히 그냥 소멸했고 남로당 당수가 누굽니까? 박헌영이잖아요.
예.
박헌영이 어떻게 죽었습니까? 박헌영이 북한 갈 때 관에 관으로 위장해가지고 관에 실려가지고 올라갔어요. 음. 결국은 그 북한 가서 그렇게 죽지 않았습니까? 어쨌든 이건 조금 뭐 옛날 이야기이긴 한데 이재명 그 이재명이 아니라 그 이준석 씨는 아직 나이도 아직 마흔, 마흔도 안 되고 그랬는데 그렇게 인생을 <laughs> 제가 조금 더 살아본 입장에서 아, 그렇게 살면 안 돼요. 그냥 정도를 걸어야 돼요. 정도를 걸으면 언젠가는 이제 사람들이 본인의 그 인격과 능력에 의해서 평가받는 날이 올 것이다. 너무 조급하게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꼼수를 피우면 그게 다 자기한테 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 비밀이 어디 있습니까? 음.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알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돼요.
지금 이게 저는 여론조사가 문제가 많은 게요.
네네.
전부 이게 유승민, 이준석 신당이 생기면 여론이 얼마냐.
이렇게 질문을 해요.
네.
근데 유승민이가 이준석이 똘마니 할까요? 저는 그래 안 봅니다. 지금 이게 유승민이가 그 따라가 봤자 비례로 가도 이준석이한테 밀릴 거예요. 비례로 가도. 근데 이준석 당으로 가가 지역구 놓으면 유승민이가 어디 되겠습니까? 음. 유승민도 꿈은 대권 아니에요. 그럼 이게 이준석이 당인데 그거 가서 대선 후보 이준석이 되지 유승민이가 되겠나요?
음.
따라서 저는 유승민 입장에서는 그래도 이게 미워도 국민의힘에 한번 남아가지고 내가 이게 비주류 대장하면 그래도 이게 경선할 때 나중에 한동훈이나 원희룡이나 오세훈이하고 한번 경선해서 한번 승부를 보자. 저는 이럴 가능성이 많다 봐요. 그럼 이게 유승민하고 이준석이도 안 붙는단 말이죠. 근데 여론조사할 때 유승민, 이준석이 뭐 다 뭉쳐가지고 삼 당 생기면 십몇 프로 나온다. 이게 저는 말이 안 되고요.
네네.
실제 과연 이게 당을 만들 수 있을지 없을지도 아직도 미지수입니다. 당 만드는 흉내만 내가지고 나 대구 공천 달라, 비례 상위 순번 달라, 이렇게 이놈이 완전히 광팔듯이 겁을 줘가지고 아직 이런 전략도 있거든요.
네네.
여기에 우리가 절대 놀아나서는 안 된다 봅니다.
아니, 그 전략이 이제 밑천을 드러낸 거 아니었겠습니까? 네. 만약에 한동훈이나 이제 이준석의 그런 실수가 없었을 때에는 이준석의 협박이 어느 정도는 아, 그럴 수 있겠다, 공포감이 든다. 왜냐하면 그 차이로 인해 가지고 몇, 그 몇십 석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것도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었는데 지금 결국은 이준석의 밑천 다 드러났다, 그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승민 의원 말씀을 갖다가 하셨는데, 제가 국방부에서 미군기지 사업단 법무실장 할 때 유승민 의원이 국방의원이었어요. 그래서 가끔 불려가가지고 이것저것 그 보고하고 그런 일이 있었는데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에요. 아까 이야기하기를 원희룡이 전국 수석했다고 했는데 유승민은 제 기억으로 예비고사 전국 삼 등한 사람이에요.
<laughs> 삼 등.
아니 그 정도로 이렇게 샤프하고 그런 사람이 이준석 같은 사람 밑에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준석 신당이, 저는 거의 구십 퍼센트는 이준석 신당 출범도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음. 만약에 이준석 신당이 진짜로 출범해가지고 내년 총선에서 이런저런 그 이벤트를 갖다가 한다? 그러면 이준석 신당의 실체는 물거품인데 그 물거품이 그냥 터져버릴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가만히 있으면 혹시 혹시한 마음이 있을 텐데, 만약에 이준석 신당이라고 하는 것이 출범되는 순간 내년에 일 퍼센트 얻을지 영 점 오 퍼센트 얻을지 어떻게 합니까? 지금 뭐 이십 석 얻으면 성공일 것이다라고 했는데 성공이 아니라 대성공이죠. 제가 봤을 때는 두 석이라도 얻을까, 저는 그런 정도 생각을 하는데, 어찌됐든지 간에 한번 지켜볼 만할 거라는 생각은 들고, 확실한 거는 유승민과 이준석은 같이 신당을 할 거라는 생각이 저는 전혀 들지 않고 있습니다.
예. 제가 이제 평소에 유승민을 엄청나게 욕하는데 원래 더 미운 놈 욕하다 보니까 유승민을 욕 안 하는 이준석이가 더 미운, 더 미, 미친 놈처럼 날뛰니 원래 유승민이가 좀 이게 칭찬하는 건 아닙니다. 저는 유승민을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유승민도 이게 문제죠. 청산 대상인데 이준석이가 워낙 밉다 보니까
아, 유승민 의원이 샤프한 건 인정해 줘야 돼요.
예.
그래가지고 저, 저는 유승민 같은 사람은 이렇게 정당인보다는 차라리 이제 공직자 관료하거나 아니면 기업을 했으면 굉장히 잘했을 뿐이다. 저는 그런 생각은 하는데 정치하고는 조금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게 이준석이가 또 인터뷰에서요.
네네.
뭐 윤석열 대통령은 이게 뭐 비판하면서 내 상대가 아니고 한동훈이는 이게 잠재적으로 내 경쟁자가 좀 되지 않겠는가 음. 이런 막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네.
근데 제가 동물로 비유해 보면요. 윤석열 대통령은 이게 대호 아닙니까? 큰 호랑이. 음. 그다음에 한동훈 장관은 저는 고양이 된다 봐요.
고양이. <laughs>
근데 이준석하고 이재명이는 일란성 쌍둥이인데 지새끼입니다.
아.
제가 항상 이게 이재명을 지새끼라니까 일란성 쌍둥이니까 이재명, 이준석이는 지새끼잖아.
네.
근데 지새끼하고 고양이가 어떻게 경쟁자가 돼요? 잡아먹히는 관계지. 한동훈한테 이준석이 잡아먹히지. 지가 무슨 이게 뭐 선의 라이벌 경쟁자처럼 지새끼하고 고양이가 저는 경쟁자다? 이거는 말의 천적이 천적. 저는 이준석이는요. 결국에 한동훈 태풍, 한동훈 현상에 의해서 팔억이 원래 이준석 바람도 별로 없었지만 그나마 있던 것도 한동훈한테 완전히 뺏겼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그 한동훈하고 네. 경쟁자이고 싶다는 거예요. 음. 나는 그걸 바란다. 왜냐하면 지금 부럽지 않겠습니까? 음. 한동훈은 그 얼굴도 작죠. 키도 크죠. 그 다음에 똑똑하죠. 거기에다가 이제 이준석은 결혼도 못했잖아요. 네. 한동훈 장관은 부인도 이쁘죠. 그 다음에 더 무엇보다도 정치인은 어떻게 보면 연예인 같은 거잖아요. 음. 많은 사람들이 막 환호해주고 나도 막 사인해주고 싶고 그런데 이준석 지금 동대구역 나가보십시오. 사인, 사인해달라고 한 사람 몇 명이나 있을까? 그 다음에 한동훈은 대구이기 때문에 한동훈에 대해서 저렇게 열광하는 게 아니에요. 한동훈하고 대구하고는 아무런 연고가 없어요. 차라리 서정욱이 대구하고 연고가 많지. 만약에 이제 한동훈 장관이 대전 간다고 그러는데 대전은 그냥 조용하겠습니까? 저는 대구보다 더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심지어 광주 같은 데 가도 광주, 전주 이런 데 가도 한동훈 장관 한번 보자고 사진 찍자고 한 사람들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다음에 제일 큰 데는 어디냐? 춘천 같은 데 가면 한동훈 아버지 자, 그 고향이 춘천이라면서요.
예.
난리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동훈으로 인해 가지고 내년 그 국민의힘은 다시 기사회생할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많아 보이는데 이준석은 그걸 내가 하고 싶었겠죠. 그걸 내가 하고 싶었겠지. 그런데 그거를 그럴 기회가 있었어요. 사실은 이준석이 그냥 조용히 그냥 젊은이답게 패기 있게 잘못된 건 잘못된 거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으면 이준석 신드롬이 불 수도 있었을 텐데 어떻게 했습니까? 정반대로 행동을 했잖아요. 이준석은 생긴 것도 젊어 보이지도 않지만 행동하는 걸 보면 야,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까지 노회할 수가 있는가. 저는 거기에 이제 기가 차지고요. 한동훈이 영어를 잘합니까? 이준석이 영어를 잘합니까? 한동훈은 하버드 나왔다라고 주장을 하잖아요. 뭐 근데 졸업에 대해서 의문도 있는 것 같은데 그건 제가 잘 모르겠고, 한동훈 장관은 하버드는 못 나왔지만 콜롬비아 나왔잖아요.
예, 로스쿨.
콜롬비아 영어가 더 좋은지 하버드 영어가 더 좋은지 한번 저는 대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아무리 영어를 잘해도 영어를 쓸 때가 있고 한국말을 쓸 때가 있고 그런 거잖아요.
예.
그거를 그것조차도 분별하지 못한 사람이 어떻게 한동훈하고 내가 경쟁자 되고 싶다, 경쟁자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가. 저는 판단 능력이 제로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제 그 마지막 이준석의 그 사법료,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네네.
제가 조금 전에 이재명하고 이준석이는 지새끼 일란성 쌍둥이라 했잖아.
네네.
범죄도 똑같아요.
네.
보시면 이게 이재명이가요, 김진성 씨한테 대장동 있잖아요.
네네.
그때 받아간 게 칠십억이잖아.
네.
원래는 오 대 오예요. 이백억을 요구했거든요. 그 백억을 주는 거예요, 김진성 씨한테.
음.
오 대 오의 지분이. 음. 김인섭하고 김진성 씨가. 그러니까 내가 이게 예를 들어 백억이든 돈을 이게 줄 테니까 너 나와서 이게 위증 좀 해달라. 위증해달라. 네가 증언 안 해주면 내가 이게 도지사 날아가니까.
네.
이렇게 돈으로 매수해가 위증을 한 게 이재명이잖아요.
네.
자, 이준석이도 똑같아요. 그때 뭐냐면 이게 성상납 받은 거는 분명하거든요. 그러게 박근혜 비대위 팔아가지고 완전히 박근혜 대통령 팔아가지고 권력 쟁취하면서 온갖 접대를 받고 그때 선물하고 돈도 선물도 받은 게 있어요. 많이 받았어요 그때. 근데 이걸 가지고 이제 문제가 되니까 이걸 이제 고소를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가로세로가 폭로하니까.
네.
왜 고소 안 하면 인정하는 게 되니까. 그래서 허위로 무고로 허위로 이게 가로세로를 김세의 고소해가지고 무고죄가 된 거 아닙니까?
네네.
근데 그때 우리 실무자들 이사 있잖아요.
네.
이분들에게 매수를 해야 되잖아. 음. 그래야 자기가 사니까. 그래서 이게 김철근을 보내가 칠억 있잖아요. 칠억을 투자해 줄 테니까 허위로 좀 써달라. 이걸 폭로한 거예요. 저는 이게 이재명이 하는 짓하고 똑같은데 이걸 지금 유월 달에 그 김성진 있잖아요. 가이, 아니, 카이스트 조사하고 강신업 변호사 조사하고 지금 이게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네네.
원래 이준석이 불러서 기소해야 되잖아.
네.
다시 아까 말했지만 오상연 검사, 오상연 이분이 왜 안 하는 거예요 수사? 저는 앞으로 우리 자유연대든 김상진 뭐 우리 친한 분들 행동하는 우파들 이제 중앙지검 앞에 가서 오상연 검사 왜 이준석이 기소 안 하는 거예요? 이런 시위하고 시위를 해야 된다. 이렇게 저는 촉구합니다.
아니, 수사는 다 끝났어요.
그러니까 기소를 안 하니까요.
어디서 끝났느냐? 경찰에서 끝났어요.
예.
경찰에서 기소 의견으로 송치했다고요.
네.
불기소 의견으로 송치한 게 아니고 기소하는 게 마땅하다라고 경찰에선 수사가 끝났다, 이런 의견으로 그 검찰에 송치를 한 건데 왜 그, 그걸 안 하는지, 왜 기소를 안 하는지 저는 그게 사실은 저는 납득이 되지가 않고요.
그 다음에 어찌됐든지 간에 이준석의 가장 큰 패착 중에 하나죠.
예.
왜냐하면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성질 누르고 꾹 참았으면 그러면 더 이상 이준석 성상납에 대해서는 할 이야기가 없었을 텐데 그걸 뭐 잘났다고 굳이 이렇게 뭐 명예훼손으로 고소하는 바람에 다시 또 이제 무고죄로 그 뒤치기를 당해서 네. 지금 이러한 꼴이 됐다. 일단 그런 생각이 드는데, 왜냐하면 지금 그 검찰에서는 빨리 여기에 대해서 결론을 내려줘야 돼요. 왜 내려줘야 되느냐? 이준석이 성상납 받지 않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억울하게 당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막 퍼뜨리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시시비비는 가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 만약에 진짜로 그런 일이 없었다라고 그러면 빨리 그 혐의 없음으로 불기소를 하든지, 만약에 그런 식으로 했다라고 하면 이거는 무고죄잖아요. 무고는 음. 죄 없는 사람을 죄 있는 것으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죄질이 위증죄만큼 안 좋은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근데 왜 그 검찰이 그렇게 답답하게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서 변호사의 의견에 전적으로 백 퍼센트 동감합니다.
지금 제가 이제 그때 검찰이요.
네네.
그걸 봤어요. 강신업 변호사한테 제가 자료를 다 받았어요.
네.
강신업 변호사가 이게 고소 대리인이기 때문에 근데 그 이준석에 대해서 그 쭉 써놓은 거 있잖아요.
음. 네네.
보니까 이게 한 열 몇 장 되더라고요.
네.
본문이 한 일곱, 여덟 장 되고 음. 거기에 보니까 이게 왜 무고가 되는지가 증거가 너무 많아요.
음.
그 실무자들, 장의사나 그 이사들 말고도요. 심지어 그 술집에 그 룸살롱 있잖아. 음. 거기에 마담, 그 다음에 밴드, 심지어 이게 아가씨까지 전화로 조사를 했더라고요. 음. 아가씨까지. 이게 뭐 물증도 있고 녹취록도요. 엄청나게 많아요. 음. 그리고 그때 옛날에 그 관련자 재판 기록에도 그게 나오고요.
네.
이런 걸 증거가 완전히 뭐 산을 뒤엎고 태평양 바다를 메우는 이런 차고 넘치는 이준석 증거가 많은데 음. 도대체 왜 안 하는지 다시 한번 이게 강력하게 자 촉구하는 거죠.
네네.